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강화도의 최고핀 한창숙이고요.
파트너 황혜림입니다.
아, 네, 저희는 고향 친구예요. <laughs> 오늘 특별히 오늘 바디키 S 식단을 같이 준비하게 돼서 굉장히 기쁘고요. 오늘 제철 음식이라고 할 수 있는 들깨탕 준비했거든요. 그래서 요거 한번 같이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 들깨탕 하면은요, 보통은 사서 많이 드시잖아요.
네.
그런데 오늘은 직접 저희가 바디키에스 식단은 건강식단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직접 우엉을 가지고 버섯을 가지고 들깨탕을 10분 안에 굉장히 또 빠르게 진행할 수 있는 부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저희 그 중형 후라이팬에요, 들기름을 먼저 한 5스푼 정도, 한 3스푼에서 5스푼 사이로 넣어주실게요. 그래서 보시면
식재료가 우엉인데 10분 안에 가능할까요?
네. 네, 이게 퀸이라서 가능한 게 뭐냐면 밖에서 우엉 조림 같은 거 해보시고 하면은 굉장히 오래 볶아야 된다는 생각을 많이 하시고요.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우엉을 한번 데쳐내서 조림을 하시더라고요. 그렇게 되면은 그 좋은 영양소는 그 물 속에 다 스며져서 버려지게 되는 거예요. 근데 퀸은 영양소를 지키는 기술이 있는데 그 부분을 굉장히 부각시킬 수 있는 요리가 될 것 같아요.
음,
그래서 우엉을 손질하실 때도 보통 어떻게 하세요? 팀 리더님 같은 경우?
저는 우엉을 썰어서 약간 식초물에 아린 맛을 좀 빼었다가 그렇게 손질을 하고 있어요.
네. 네. 맞아요. 맞아요. 이 우엉의 주된 영양 성분이 리그닌하고 탄닌이라는 성분이 있는데요. 얘가 영양 성분은 좋은데 이렇게 금방 갈변이 돼요. 그쵸?
맞아요.
그래서 식초에 많이 데쳐내시는데 그러시면 그 좋은 영양소는 물에 다, 식초에 다 버려지게 되거든요.
아,
그렇기 때문에 갈변되는 건 자연 현상이에요.
음,
그래서 그대로 사용하시면 제일 좋아요. 그래서 우엉은 저희 그 스테인리스 수세미 아시죠?
네.
네, 그걸로 겉에 좋은 성분은 남기고 흙 정도 떨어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렇게 손질해서 어슷 썰어서 준비하시면 돼요. 그래서 얘 두께감은 약간 두께감이 있으신 게 좋고요. 퀸의 특징상 이렇게 해서 6단에다가 우엉을 모두 넣으시고요. 뚜껑을 덮어 놓으시면 돼요.
늘어붙진 않나요?
네, 전혀 눌어붙지 않고요. 얘의 특징은 뭐냐면 속까지 다 익힐 수 있다는 거예요. 단시간에.
어,
예. 그래서 이렇게 해서요. 6단에 덮어서 가만히 두시면 돼요. <laughs> 그래서 우리는 그 사이에 한번 볼게요. 들어가는 재료들인데요. 저희 이번에 깔끔 야채 육수 보신 적 있죠? 그래서 그 다시 팩으로 만들어낸 육수고요.
네네.
들어가는 채소는요, 집에 있으신 것 중에서 같이 넣고 싶은 거 넣으셔도 되는데, 특히 이 마른 표고예요, 얘는.
음.
그래서 젖은 표고도 괜찮지만 마른 표고를 불렸다가 사용하시게 되면 풍미가 굉장히 높아지고요, 식감이 굉장히 많이 상승이 돼요.
영양 성분도 좋아진다고 들었어요.
네, 맞아요. 그 비타민 D 하면 표고 많이 생각하시듯이 또 이렇게 마른 표고에는 영양분도 많이 up될 수 있고 식감도 올리실 수 있고 풍미도 올리실 수 있고 그런 부분이 되게 장점이고요.
네네.
그리고 저희가 그 고기 대신 생각하실 수 있을 정도로 <laughs> 네, 맞아요.
맞아요. 씹는 식감이 바디키 할 때 굉장히 그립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 그래서 그거를 조금 더 해소할 수 있는 부분이고, 요즘 호박 많이 나오잖아요. 그래서 이제 호박, 그 다음에 홍고추.
네.
그래서 이렇게 제철 채소 가지고 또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볼 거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들깨 가루를요, 집에서 들깨가 생들깨 있으신 분들은 많지가 않을 거예요. 근데 생들깨를요, 그냥 믹서기에 물 넣고 갈으셔서 사용하셔도 되고, 요즘은 워낙에 들깨 이렇게 가루를 아예 팔아요.
아, 네네.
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셔도 되는데, 여기는 들깨 겉에 섬유질 부분이 그대로 있기 때문에 또 다이어트 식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, 또 저희가 장 운동에 식이섬유 또 먹어주잖아요.
음.
근데 이런 거를 음식에서 골고루 섭취하실 수 있죠.
네네.
그래서 이렇게 보시고 지금 한 2분 정도 익혀지고 있어요. 그래서 그냥 걱정하시지 말고 두시면 돼요.
저는 자꾸 열고 싶어가지고.
<laughs> 맞아요. 그 예전에 퀸 아닌 조리도구에 익숙했을 때는 그 불 조절이 제일 힘든 게 음식이잖아요.
네.
그런데 음식을 하는 거를 어려워하시는 분들한테 가장 수월한 부분이 퀸인 것 같아요.
맞아요.
그리고 이 인덕션. 그래서 얘를 그냥 믿어주시면 돼요.
음. 예.
<laughs> 그래서 이 정도 들어가면요, 한번 궁금하시니까 열어볼까요? <laughs> 네.
네. 열어주세요.
<laughs> 지금 이렇게 가열이 되고 있어요. 그러면은 전혀 달라붙지도 않고 향 느껴지세요?
우엉 향이 들기름하고 어우러져서 굉장히 좋은 향이 나네요.
네. 맞아요. 그러니까 우엉은 아마 그 편하게 그 손이 가지 않는 식재료이실 것 같아요, 주부님들 같은 경우. 그런데 우엉에 대한 조리법이 굉장히 많아요. 그러니까 보통 저희가 그 반찬 가게 가면 우엉 조림 많이 생각하시잖아요. 근데 그 우엉 조림도 당분이 굉장히 좀 많고, 그리고 또 이렇게 아까 말씀하셨듯이 물에 많이 담가놨고 또 데쳐내서 사용하다 보니까는요, 영양 성분보다는 그냥 식이섬유 정도로 많이 드셨을 텐데, 오늘은 영양과 식이섬유를 함께 섭취하실 수 있는 음식인 것 같아요.
네네. 음. 음.
자, 이렇게 보시면, 그러니까 지금 한 3분만 있다가 순서는 같이 요쯤에서요, 같이 이 표고버섯을 같이 넣어주셔도 돼요.
네.
아까 중간에 넣으셨는데 이거는 같이 볶아도 좋거든요. 보시면 맹이를 텅 믿고 계세요. <laughs> 그리고 특히 이 들기름이 같이 들어가면서 우엉하면은 되게 질길 것 같고요.
맞아요.
네. 그리고 이제 식감이 정말 무슨 나무 뿌리 씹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수 있는데요.
맞아요.
이 들기름하고 우엉의 조합이 굉장히 훌륭해요. 그래서 저희가 이 음식 다음에 우엉 잡채도 선보일 건데 이따가 그 들기름이 들어갔을 때 저희가 그 느낌으로 되게 딱딱하고 뻣뻣했던 우엉이 어떻게 변화되는지 한번 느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
음, 네.
자, 이제 5분이 됐거든요, 저희가. 그럼 이제 이때 뚜껑 열으시면 돼요. 네. <laughs> 한번 볼게요.
드디어.
짠! 보이세요?
와,
지글지글, 그쵸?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요, 우엉이 아까하고 색깔이 달라진 게 뭐냐면 맑아졌다는 생각 드세요?
약간 투명해졌어요.
맞아요. 그래서 피부가 맑아지듯이 이렇게 우엉이 맑아지면은 얘가 잘 익은 거예요. 그리고 우선은 무엇보다 표고하고 우엉의 이 조화로운 향이 너무 좋지 않아요?
음, 향 너무 좋아요.
이거를 못 맡아서 이게 참 아쉽네요. <laughs> 그렇죠? 이제 여기에다가요. 이제 벌써 다 왔어요. 요리는. 여기에 준비하신 육수 있죠? 육수를요, 이렇게 부어주시는데 육수는 국처럼 많이 넣으시는 게 아니라요. 얘가 이제 잠길 정도 자작한 느낌?
자작한 정도.
네, 자작한 느낌으로 넣어주시고, 자, 얘를 끓여주시면서 여기에다가 준비해두신 그 애호박하고 프로틴에다가 구운 이 두부를 넣어줄 거예요.
네.
그래서 두부는요, 한 7단 정도 높은 온도, 7단에서 8단 정도의 온도에 5분 정도 앞뒤로 이렇게 구워주시면 프로틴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노릇하게 구워주실 수 있고요.
음,
이렇게 노릇하게 구운 두부를요, 먹기 좋은 크기로 한번 썰어 볼게요. 그래서 이렇게 노릇하게 구운 두부의 특징은 또 뭐냐면 식감이 또 쫄깃쫄깃해져요.
네.
예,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해서 우엉 크기하고 같이 정도 맞춰주시면 돼요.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같이 이렇게 넣어줄게요.
고기 대신해서 단백질을 보충해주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
네네. 맞아요. 단백질이 충분히 많이 들어있는 게 장점이고요.
음,
드셔보시면 그 음식 하나하나가 겉돌지 않고 하나로 이렇게 감싸주는 느낌이 또 굉장히 좋아요.
네네.
보시면 여기다가 이렇게 애호박을 같이 넣어주세요. 그래서 얘도 그 애호박이 익을 정도만 끓여주시면 돼요. 여기에서 이제 더 이상 익을 거는 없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뚜껑 덮어주시고 한 3분 정도 익혀주시면은 이제 애호박도 투명하게 같이 익혀지게 돼요.
음,
그리고 들깨 가루를 넣을 때 주의하실 점은요. 지금 같이 넣어서 끓이시게 되면 넘쳐요, 얘는. 예, 그래서 마지막에 뚜껑을 열고 끓는 물에 전분 풀듯이 넣어서 마지막에 한번 저어서 그렇게 해서 드시면 들깨 향도 유지되고 그 풍미가 더 깊게 드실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.
아. 아, 네네. 네.
그래서 보시면 저희 퀸 냄비는 신호를 그 수봉 현상으로 알 수 있죠. 그래서 여기 수막 현상이 일어나면서 뚜껑이 이제 다 됐다고 소리를 알려주시면 그때 열어주세요.
네네.
<laughs> 그리고 또 이렇게 수분이 육수가 들어갔을 때는요, 전혀 탈 걱정이 없기 때문에 이때는 또 더 안심하셔도 되는 부분도 있고, 이 수막 현상 보이시죠?
음.
이렇게 보시면 물기가 가장자리에 이렇게 올라오기 시작하고요.
네네.
그렇죠? 그렇게 되면은 보세요. 수막 현상이 일어나면 얘가 이렇게 돌아요. 그렇죠?
네.
<laughs> 그러면 재료가 벌써 한 80% 다 익었다는 사인이에요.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이제 열어주세요.
네.
와.
너무 맛있어 보여요.
네. 그리고 이 국물 색깔 한번 보세요. 그 고기 육수처럼 뽀얗지 않나요? 예.
네.
그래서 <laughs> 네, 맞아요.
곰탕 같아요.
곰탕입니다. <laughs> 이 육수의 특징은 뭐냐면 들기름이 이 재료들하고 겉돌지 않아서 뽀얗게 변한 거거든요.
네네.
그래서 기름을 분명히 처음에 저희가 3큰술이나 듬뿍 넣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에 기름 떠는 거 안 보이시죠?
네. 안 보여요.
예, 그래서 얘가 같이 처음에 수분 없이 익힐 때 그 들기름이 우엉에 잘 스몄다는 뜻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끓을 때요, 저희는요, 이렇게 들깨가루를요, 저는 지금 요 양에 40g 정도 준비했어요. 그래서 요거는 취향껏 가감하셔도 되는데 진하게 보양식으로 드시라고 이렇게 들깨를 듬뿍 40g 정도 넣어주세요.
음. 40g.
네, 그리고 준비하신 마지막에 홍고추 조금 넣으셔서 또 칼칼한 맛이 약간 느끼함을 잡아줄 수 있어요. 그렇게 하고요. 또 저희가 그 소금을 거의 안 먹잖아요, 저희 바디키 식단에서는.
그쵸.
그런데 요 송화소금으로 한 3g 미만 정도? 그래도 예, 간이 맞더라고요.
네네.
그래서 소금은요, 그냥 넣는 둥 마는 둥 약간만 넣어주시면 돼요.
음.
이렇게 해서 간단하죠. <laughs> 그리고 국물이 들깨가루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더 걸쭉하게 변해요.
음.
그래서 이렇게 드시면 이열치열.
아까는 맑은 국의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굉장히 찌개같이 걸쭉해져서 더 맛스러워 보여요.
네. 네네. 맞아요. 네, 되게 눈으로만 봐도 진한 느낌이 드시죠, 그렇죠?
네, 네.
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는 한 두 분이서 드셔도 충분히 진짜로 탄수화물 없이도 든든하게 드실 수 있는 요리거든요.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한번 예쁘게 담아볼게요.
네.
네, 이제 저희가 다 완성됐거든요.
네.
예쁘게 플레이팅 해가지고 한번 담아볼게요. 보시면요, 되게 국물이 자작한 느낌이죠. 예, 그래서 서양식의 스튜처럼 이렇게 드실 수 있는.
네. 영양도 아주 풍부했어요.
그럼요. 손색 없어요, 정말. 단백질이면 단백질, 식이섬유면 식이섬유. 저희가 바디큐에스에 너무 적합한 식단 같아요. 보시면 두부도 저희가 이렇게 찌개에 구운 두부를 끓여서 드신다는 거가 조금 생소하실 수 있어요. 그런데 한번 드셔보시면은요.
식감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안 드셔보셔도 벌써 아시죠?
네.
<laughs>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담아볼게요. 고추도 한번 올려보고. 네, 볼게요. 이렇게 저희가 준비한 우엉 들깨탕 완성됐습니다.
완성되었습니다.
<laughs>
와, 오.
한번 드셔보셔야죠.
제가 그런 영광에 <laughs>
<laughs> 그럼요, 특권입니다.
제가 여러분을 대신해서 시식해 보겠습니다.
<laughs>
우엉도 식감이 너무 살아있고요. 그리고 살짝 이 고추의 매콤함이 자칫하면 어떻게 느끼할 수도 있는데 그런 맛도 굉장히 잘 잡아주고요.
네, 맞아요. 맞아요.
국물이 정말 저희가 한 10분을 끓였지만 2시간을 우린 듯이 그렇게 정말 깊은 맛이 납니다.
맞아요. 깊은 맛이 있죠. 맞아요. 네.
너무 맛있어요.
<laughs> 네. 그래서 오늘 저희가 준비한 우엉 들깨탕 여기까지 준비해봤고요. 또 우리 리더님들께서도 집에서 한번 직접 만들어서 또 좋은 분들과 좋은 음식 나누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